Hello everyone, this is Tiger. 안녕하세요, 타이거입니다. It's a beautiful day. 아름다운 날입니다. 어려운, 영, 어려운 영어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음, 이번 주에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주 어려운 건 아니고요. 조금 중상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무료 공개 강의를 매주 한번 해볼까 <laughs> 생각 중입니다. A whole new world. 어, whole은 전체란 뜻입니다. 큰이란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. 전체 큰 어, 새로운 세상이 came 들어왔습니다. come의 과거죠. Into sight 눈에 들어왔습니다. 아주 경이로운 광경이 눈에 들어왔다는 뜻입니다. The forest 그 숲은요. Alongside 무엇을 따라 있던 뭘 따라 있었죠? The canal 그 운하를 따라 쭉 있었던 숲은 thrilled him 그를 전율시켰습니다. Thrill 스릴러라 그러죠? 그 thrill입니다. 그를 전율시켰습니다. As 뭐 했을 때, 뭐뭐 했을 때, 그가 우리가 entered 들어갔을 때, 그것의 시원한 그늘로 들어갔을 때. 이때 its는 뭘까요? The forest겠죠? The forest의 그늘로 들어갔을 때, 어, 그 canal, canal의 숲은, 어, canal을 따라 있었던 숲은 그를 전율시켰습니다. 너무 광경이 멋져서 전율되었다는 뜻입니다. 해석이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요. 음, 한 번 들어서 그렇죠. 백 번 들어보세요. 백 번 들으면 <laughs> 누가 이해를 못 하겠습니까? 이해를 한 후에 이걸 따라 읽으면서 이 문장을 따라 읽으면서 이해했으면 이제 해석이 되겠죠. 동시에 해석을 하면서 계속 읽어야 됩니다. 한 백 번을 읽어야 됩니다. 그래야 영어 실력이 아주 단기간에 올라갑니다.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. 백 번씩 읽으면 아주 단기간에 끝납니다. 뭐 열 번씩 읽으면 좀 더 긴 시간에 끝나겠고요. 세 번 시작. A whole new world came into sight. The forest alongside the canal thrilled him as we entered its cool shade. A whole new world came into sight. The forest alongside the canal thrilled him as we entered its cool shade. A whole new world came into sight. The forest alongside the canal thrilled him as we entered its cool shade. 새로운 문장을 모르는데 어려운 자꾸 새로운 문장을 계속 하니까 영어 실력이 안 느는 거예요. 한 문장을 좀 어렵고 긴 한 문장을 많이 반복해 보세요. 어려운 문장 지문이 해석이 술술술 됩니다. 계속 안 되는 방법 고집하지 말고요. 계속 안 됩니다. <laughs> 제가 많이 봤습니다. 반복해야 됩니다. 영어 매일 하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영어 매일 하는데 어떤 거든 매일 하는데 안 되는 게 있나요? <laughs> 그런 거 없습니다. <laughs> 영어 아무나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Thank you. Have a good day.